네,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실습으로 쓰레기 소각장 입지를 선정하는 실습이 되겠습니다. 본 실습은 서울시를 대상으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쓰레기 소각장 위치를 찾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주거지로부터 반경 300m 이내에 쓰레기 소각장이 위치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쓰레기 소각장은 평균 고도가 120m 이하 지역에만 건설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3개 구에서 대상지를 찾고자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조건은 쓰레기 소각장은 50만 제곱미터 이상의 부지를 필요로 합니다. 본 실습에 사용되는 데이터는 실습 데이터 아래에 EcoMap 폴더에 포함되어 있고 그 아래에 있는 다섯 가지 shape 파일을 사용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 biotope map으로 일명 토지 환경성 map으로 표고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shape 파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서울시 주거지 map resi.shp라는 shape 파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북구, 도봉구, 노원구, 세개구 polygon도 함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습 데이터는 첫 번째 데이터는 EcoMap 데이터가 되고 두 번째 데이터는 주거지 resi.shape라는 데이터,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강북 도봉 노원 shape을 사용하게 됩니다. 작업 수행 절차는 총 9단계를 거쳐 작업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주거지 300m 버퍼를 만들도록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 개 구를 합쳐서 하나의 레이어로 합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평균 표고 120m 이하 대상지를 만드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재료가 준비되면 본격적으로 쓰레기 소각장 입지를 찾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평균 표고 120m 이하 대상지를 dissolve를 이용해서 합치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평균 표고 120m 이하 대상지에서 주거지 300m 이내 지역을 분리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렇게 분리된 지역을 대상으로 3개 구와 중첩되는 지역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3개 구와 중첩되는 지역을 선택하게 되면 feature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 개의 지역들이 multipart로 한 개의 feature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각 파트를 나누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퓨처의 면적을 계산해서 면적이 50만 이상인 feature를 마지막으로 찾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작업 순서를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Geoprocessing 버퍼를 이용해서 주거지 300m 영향권을 먼저 만들게 됩니다. 자, 실습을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생성되는 파일명 앞에는 숫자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3개 구를 머지를 이용해서 모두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2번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세 번째는 ECHOMAP shape 파일에서 평균 표고가 120 이하인 feature들을 선택하고 이 feature들을 export 시켜서 새로운 파일로 만들게 됩니다. 파일명은 앞에 3을 붙여서 ECHOMAP 120이라는 이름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분리된 feature는 굉장히 많은 layer는 굉장히 많은 feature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feature를 하나의 layer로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dissolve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300m, 주거지 300m 버퍼를 분리시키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Clip과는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Difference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은 clip과는 반대로 나머지 지역을 분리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지역을 분리할 때는 difference를 사용하게 됩니다. 보시는 그림은 주거지를 분리시킨 외곽지 나머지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된 데이터를 3개 구 지역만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리된 지역은 한 개의 feature, 즉 하나의 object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개의 파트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한 개의 layer로 되어 있기 때문에 multipart to single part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분리시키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시킨 이후에 파트가 모두 분리되면 그 중에서 각 파트의 면적을 계산하고 계산된 면적을 이용해서 대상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상 과정을 실습으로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습에 사용되는 데이터는 TGIS 데이터 폴더에 ECHOMAP 폴더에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의 shape을 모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를 일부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데이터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CHOMAP shape 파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창을 열어보면 네, 속성 중에 평균 표고 데이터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균 표고가 120m 이하인 지역에 쓰레기 소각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평균 표고 데이터로 symbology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raduated를 실행하고 평균 표고를 선택한 후 클래스를 10개로 하게 됩니다. 표고가 높은 지역을 붉은색으로 나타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하게 되면 표고가 높은 지역이 붉은색으로 표현되는데 equal count로 했는데 natural break로 해서 classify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울의 북측과 남측에 표고가 높은 지역들이 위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주거지 300m 버퍼를 먼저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거지 데이터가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 이 주거지를 기준으로 해서 300m 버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Vector Geoprocessing Tool에서 버퍼를 실행합니다. Input layer는 resi를 선택하고 distance는 300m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Dissolve Result를 체크해서 하나의 feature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할 위치는 PGIS MyData에 1 underbar resi underbar 300m라고 이름을 짓고 저장 버튼을 눌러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데이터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300m 버퍼 데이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작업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 AccoMap을 하나 복사를 해서 이 AccoMap 데이터를 연한 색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pan을 실행해서 외곽 라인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이스를 연하게 하나 깔고 첫 번째 1 underbar resi underbar 300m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작업은 3개 구를 합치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봉, 강북, 노원 이 3개 구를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합치는 작업은 merge를 이용하게 됩니다. Merge vector layer를 실행하고 도봉, 강북, 노원 3개 구를 선택한 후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반드시 projection을 설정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프로젝트의 coordinate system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MyData의 2 두 번째 작업 2 underbar 9 merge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하게 되면 네, 두 번째 3개 구가 하나로 합쳐진 layer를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작업은 AccoMap에서 표고가 120m 이하인 지역들을 선택하고 이 지역을 내보내기 위해서 별도의 shape 파일로 만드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AccoMap을 선택하고 Edit에 가서 Select by Expression을 실행합니다. 필드를 선택하고 평균 표고가 같거나 작다를 입력하고 120보다 같거나 작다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고 Select Feature를 실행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평균 표고가 120m 이하인 지역들이 노란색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이 선택된 feature들을 내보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보낼 때는 Save Selected Feature As를 실행하도록 합니다. Shapefile 포맷으로 해서 세 번째 작업이기 때문에 3 underbar AccoMap underbar 120m를 입력하도록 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고 실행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120m 표고가 평균 표고가 120m 이하인 지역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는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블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걸 하나의 feature로 통합시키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 underbar ecomap underbar 120m를 선택하고 Geoprocessing Tool에서 dissolve를 실행합니다. 별도의 필드를 지정하지 않으면 전체를 하나로 합쳐주게 됩니다. 파일명은 4 underbar ecomap underbar 120m underbar tool 이름 dissolve diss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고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지만 기다리면 작업이 완료됩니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블럭들이 하나의 블럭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difference를 실행했을 때 만약 한 개로 합치지 않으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게 됩니다. 네, 다음은 clip과 반대되는, 즉 우리가 주거지역 300m 버퍼를 만들었는데 clip은 이 안쪽을 떼내는 것인데 바깥쪽을 떼내고자 할 때는 Vector Geoprocessing Tool에서 difference를 실행하면 됩니다. Difference를 실행하고 먼저 떼낼 데이터는 4번 dissolve까지 한 데이터가 되고 떼낼 데이터는 1번 주거지역 300m 버퍼가 되겠습니다. 저장될 위치는 이번에는 5번이라는 4번을 한번 클릭하고 네, 5, 뭐 이름을 바꾸고 뒤에 underbar difference를 실행하기 때문에 diff라는 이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실행하게 되면 네, 보시는 것처럼 외곽지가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이 외곽지 중에서 우리가 앞에 만들어 둔 3개 구를 이용해서 이번에는 클립으로 이 지역을 떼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을 실행하고 Geoprocessing tool에서 클립을 실행합니다. 5번에서 우리가 만들어둔 2번 구 머지를 실행을 하고 네, 저장 위치는 이번에는 6번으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Underbar 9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고 실행하게 되면 네, 보시는 것처럼 3개 구 지역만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6번까지 실행했는데 attribute 테이블을 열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개 속성만, 아, 한 개의 feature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파트가 있는데 한 개의 feature로 되어 있습니다. Multi part를 single part로 나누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elect를 클리어시키고 Multi라고 치게 되면 multipart to single part라는 tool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tool을 실행하고 input layer는 6번까지 실행한 데이터를 지정을 하고 저장할 위치를 이번에는 7번 뒤에 underbar parts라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행하게 되면 일곱 번째 데이터가 만들어졌고 이 일곱 번째 데이터의 속성을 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181개의 feature로 파트가 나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속성들은 기존에 있는 모든 같은 속성들을 모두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각 파트의 이제 면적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면적 필드를 업데이트하는 방식으로 면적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Field calculator를 실행하고 Update Existing Field를 선택합니다. 면적 필드를 선택하고 지난 시간에 실습했던 것처럼 geometry에 feature의 면적이나 길이를 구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달러로 표시되어 있는 달러 area를 선택합니다. 물론 직접 타이핑을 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면적을 지정하고 OK를 실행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면적 필드에 각 파츠의 면적이 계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Edit mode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지 중에서 면적이 50만 제곱미터 이상인 지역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을 나타내기 위해서 rule based를 실행하고 새로운 룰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룰은 필드에서 면적이 50만 이상인 지역을 선택하는 룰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컬러색을 붉은색으로 바꾸도록. 네, 그럼 면적이 50만 이상인 지역은 붉은색, 나머지는 디폴트색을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OK를 실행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4개 지역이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실습을 마치겠습니다.